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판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판매합니다. 여름을 여는 아삭하고 상큼한 청사과. 특품 소과 일 킬로그램 육 과 내외. 비타민이 풍부한 청사과는 강렬한 여름 햇빛을 담아 무더위에 버틸 힘을 주는 여름 제철 과일입니다. 원산지, 경상북도 안동. 청사과 포장 방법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이 킬로그램 이만 삼천 원 무료 배송. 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삼 킬로그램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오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썸머킹 청사과 특품 소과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